하이브를 분석을 해보니까 그 오 퍼센트 이상 주주에 두나무라는 데가 들어와 있어 가지고 어, 많이 이름은 들어봤는데, 여러 번 들어봤는데 어떤 회사인지 궁금해 가지고 찾아봤습니다. 어, 상장돼 있는 주식 그로 상장된 회사는 아닌데 에, 가상자산 거래소라는 데에서 그 주가가 어, 소개하는 것은 좀 어떻게 찾아봤습니다. 그리고 규모가 크면은 사업보고서 공시 의무가 있기 때문에 금감원에 에, 그것을 그 찾아가지고 한번 분석을 해봤습니다. 어, 이, 그리고 그 예측이라는 표현을 안 했는데 계속 영업실적이 하락하고 있습니다만은 에, 플러스적인 걸 가정을 해서 한번 예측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제, 저는 그 Throughput 회계를 제조업 중심으로 그게 적합한 에, 그 회계인데, 에, 이런 그 서비스 가상자산 이런 거를 하는 회사, 은행이나 이런 데 것은 뭘로 그 회전율을 대체해서 하냐 그러면 듀퐁의 T 회전율이라는 거로 하고 있다는 거. 그게 이제 영 점 이오 정도 수준뿐이 안, 안 된다. 이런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고, 어, 그 피비알은 영 점 칠사로 돼 있다. 굳이 그, 이, 계산을 해본다면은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두나무에 대해서 뉴스 검색을 해보니까 이공삼공은 호구였다. 강남 부동산 주워담은 두나무 빗썸. 박기홍 기자가 조선닷컴에서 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일 날 그 거의 이 년 전의 기사입니다. 어, 땅짓고라는 어떤 그 메뉴에서 하는 것 모양인데, 국내 가상화폐 거래소 시장 점유율 일 위인 업비트가 강남 부동산을 그 집중 매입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해서 어, 어쨌든 두나무와 빗썸 등 가상화폐 거래소는 가상화폐 가격이 급락하면서 일 분기 실적이 반토막 났고 수수료 위주의 사업구조를 탈피하기 위해 새로운 수익원을 찾는 일이 절실한 상황이라고 소개를 했습니다. 가상자산으로 막대한 돈을 벌어들여 실물자산, 그것도 강남 빌딩을 매입하는 것을 두고 여러 해석이 나온다. 이 같은 현상을 두고 가상자산에 몰려든 이공삼공은 거지가 됐고 거래소 운영회사들은 이들의 돈을 털어 강남의 빌딩을 산다며 결과적으로 가장, 어, 자, 자산시장의 이공삼공이 빗썸과 두나무의 호구가 된 것이라고 평가가 나온다.
저는 뭐 이런 거에 전혀 관심을 가질 수가 없는 수준이고 또 능력도 없습니다. 어, 예, 얼어붙은 가상화폐 시장, 안전자산 뭐 이런 쪽으로 좀 한다고 그랬는데, 이 사람이 그 이석우 대표라고 그 장기 그 씨이오를 하고 있다 그래요. 주인은 따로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이런 서비스 회사는 매출이라는 용어를 안 쓰고 영업수익이라고 그러죠. 어, 구천팔백육십이억 원을 달성했는데 전년보다 십구 퍼센트가 감소했지만은 이천이십이 년은 이천이십일 년보다 육십육 점 구 퍼센트, 육십칠 퍼센트가 감소했어요. 이천이십일 년에 매-, 영업수익이 삼조 육천억이나 됐는데 이게 이제 급격히 떨어지고 있는 거죠. 영업비용은 그렇게 또 안 줄죠. 줄긴 줄었어도. 어, 이십사 점 사 퍼센트가 그래도 그 이 비율적으로는 줄었습니다. 전체 금액은 뭐 크게 안 줄었다 하더라도. 어, 그래서 매출총이익이라고 그랬지만 그 매출총이익이나 영업이익이나 같고 십육 점 오 퍼센트가 그 감소했습니다. 영업이익률은 근데 반대로 이 점 이 퍼센트가 이 상승한 거로 나오네요. 어, 개인적으로 실물경제가 아닌 가상경제는 전혀 가지 말아야 할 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어, 모르는 거는 또 안 하는 거죠, 사람이라는 게. 예, 그래서 여기는 그, 이 두나무가 뭐 하는 회사냐 그러면은 자기네들 영업을 이렇게 세계, 어, 하고 있는데, 업비트라는 거 영어 몰라요. 솔직히. 증권 플러스, 증권 플러스 비상장, 업비트, 엔에프티 이런 용어도 처음 들어보고, 세컨블록, 업비트 staking 모르겠습니다. 뭐, 어, 뭐가 그 이게 그, 이, 이 가상 상품이 되는 거지. 어쨌든 Throughput으로 접근하려면은 매출에 비례하는 매출 변동비가 필요한데, 예, 비용의 성격적 분류에서 회사가, 아, 인식하기 좋게 매출 연동 수수료라는 항목이 있어서 요거 하나만을 변동비로 봤습니다. 어, 연동 수수료가 뭐 크게 나가는 건 아니에요. 이백육십팔억 원이 나갔는데 이게 삼십오 점 삼 퍼센트. 그래서 이 비율의 그 갭으로 인해 가지고 수수료 단가가 하락했다라고 이렇게 추론은 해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스루풋율은 영 점 칠 퍼센트가 어, 오히려 상승했어요. 운영 경비는 그 이십삼 점 일 퍼센트를 줄였습니다. 결과적으로는 TOE 생산성으로 볼 때는 삼 점 사일로서 어, 상승은 했어요. 금액은 줄어들었어도. 그래서 Throughput 영업이익은 뭐 원가회계 영업이익하고 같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에, 그 제조업이 아니면은 일반적으로 거의 동일하게 나옵니다. 비용의 성격적 분류 내용을 어, 앞에 그 표시한 대로 매출 연동 수수료를 그 이 재료비 성격으로 인식을 하고요. 어, 그것이 삼십오 점 삼 퍼센트 감소했고, 그 다음에 운영 경비는 이십삼 점 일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이 운영 경비 전체가 판매관리비라는 건 여기는 없으니까 전체가 이제 현장 운영 비용이라고 해석할 수 있겠는데, 이게 금액은 줄었어도 그, 그 운영 비율은, 에, 운영 경비 비율은 일 점 오 퍼센트 상승했고, 그 변동비, 아까 그 연동 수수료는 일 점 오 퍼센트가 그 하락한 것으로 이렇게 산출됩니다. 총 제조 비용이라고 하면 총 영업 비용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총 영업 비용에 그래서 여기에서도 수수료 단가가 하락했다라고 이렇게 추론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운영 경비에서 인건비가 천이백이십이억 원이 집행이 됐는데 전년보다 팔 점 이 퍼센트 감소했고요. 직원 수는 그런데 육십일 명이 증원이 됐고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백팔십일 명이나 증원이 됐습니다. 그리고 평균 임금이 거의 이억 원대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는 이억 사천백육십만 원이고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무려 삼억 원이 넘게 <clears throat> 연봉들을 받아갔어요. 어, 아주 대단한 거네요. 어떻게 보면은. 어, 크게 그 나타난 그 비용은 전산 운영비가 어, 삼백이십팔억 원 나가고 있는데 이것이 삼십육 점 사 퍼센트 감소한 거로 되어 있고, 지급수수료는 이십이 점 팔 퍼센트가 감소한 게 되어 있습니다. 그, 이 매출 연동 수수료하고 이 지급 수수료는 성격이 다른 거로 보입니다. 경영평가 지표로서 그 T회전율이라고 듀퐁에서 어, 적용하고 있는 건데 매출 나누기 자본 총계가 되겠어요. 어, 요거로 평가를 회전율로 본다. 아, 듀퐁가에서 이거를 개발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영 점 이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영 점 삼구에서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무려 일 점 일팔, 이 정도가 이제 잘 나가는 거였을지도 모르겠는데 에, 십사 점 이 퍼센트 감소했어요.
음, 아, 아, 하락을 했죠. Throughput율은 영 점 육팔 퍼센트가 상승을 했고 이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 이자부채는 뭐 크게 없습니다. 일 점 삼 퍼센트뿐이 되질 않습니다. 나머지는 좀 참고를 해 주시고요. 어, 그래서 그 이천이십사 년도를 어떻게 볼 거냐. 그러니까 실적 대비 뭘 어떻게 하지만 계속 하락세인데 판매관리비 그냥 변동 없다고 보고 마이너스 영업이익이 마이너스 십육 퍼센트인데 요것을 플러스 십육 퍼센트로 turnaround 하는 선이면은 얼마 매출을 해야 되냐, 뭐 이런 걸 해, 생각해 봤고, 그리고 그 생산 재료비인데 이게 이제 아까 그 연동 수수료죠. 거기 오 퍼센트 증가한다고 봤고, 또 현장 운영 비용도 오 퍼센트 그 올라간다고 증가한다고 이렇게 봤을 때 에, 이렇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은 매출이 일조 일천억 원대로 올라갈 수 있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 마이너스적으로 생각해 볼 수도 있긴 있겠지만은 에, 그냥 가정을만, 이거는 예 전망이라기보다도 가정을 했을 때 이렇게 된다 하는 의미가 되겠어요. Throughput 회계로 보면은 운영비용이 에, 오 퍼센트 증가한다고 그렇게 가정을 했을 때 영업이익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 예, 플러스로 전환한다고 했을 때 이것도 똑같이 유사하게 나옵니다. 일조 일천억 원대로서. 요거를 그 아까 그 이 매출에 연동하는 그 수수료 기준으로 이게 오 퍼센트 증가한다고 이것도 가정을 했으면은 이것도 유사하게 일조 천이백육십칠억 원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관 스루풋율이 이 정도 높은 회사는 매출 자체가 어, 그 돈이다, 번 돈이다 이렇게 그 인식이 되네요. 요거가 이 아까처럼 그 똑같이 일조 천이십억 이백억 원을 한다고 하면은 한 칠천구백육십억 정도 남는 거로. 그런데 아까 듀퐁 회전율을 삼 점 칠 퍼센트, 영 점 이오 회전했는데 영 점 이육 회전 하는 결과를 만들어낸다면은 어, 약간 매출이 증가해 가지고 어, 영업이익이 한 팔천삼백억 정도 나올 수 있지 않겠냐, 그렇게 가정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아마 현금 재무지표가 이런 가상자산 회사에는 더 중요할 평가지표가 될지도 모르겠어요. 어, 이에이티 세후 현금 순이익입니다. 팔천육백육십일억 원을 벌었습니다. 전년보다 올라갔어요. 그리고 그 이 현금 수익률로는 이십일 점 칠 퍼센트로서 정년보, 정년도 이십오 퍼센트보다는 떨어졌고요. 그 다음에 이엠에스, 그 전체 사업 활동을 통해서 들어온 유입된 돈은 일조 육천억 원이다. 어, 이게 이제 뭐 재고자산 이런 게 없는 그런 기업이기 때문에 에, 거의 그 뭐 뭐라 그럴까요? 그, 그 이비아이티 이런 수준하고도 거의 맞게 떨어집니다. 그 다음에 최종 일조 이천억 원의 현금이 유입이 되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 그리고 그, 그 유입된 돈에서 비유동자산의 오천억 정도를 그 어디 투자를 했어요. 어, 그래서 어디에 많이 투자했을까 보면은 그 종속기업 이런 쪽으로 삼십팔 퍼센트, 실물 하는 데 쪽으로도 투자를 했다고 봐집니다. 어, 이거 근데 비율적으로는 좀 내려갔네요. 그 규모가 커져서 그런지. 이 잉여현금 흐름으로서 채권자가 한테 한 십구억 정도를 더 좀 들여온 돈이 있습니다. 레버리지율은 뭐 극히 낮고요. 일 점 삼 퍼센트로서. 어, 그 다음에 이자, 이자 지급이자율은 육 점 오 퍼센트로 꽤 높아졌습니다. 주주잉여 현금 흐름이 주주가 가져간 돈이 구백칠십팔억 원이고 전년도에는 이천칠백사십일억 원인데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그 거꾸로 칠천사백억 정도가 그 주주들이 돈을 집어넣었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이천이십삼 년도에 주주들이 가져간 구백칠십팔억 원은 어떤 성격이냐? 배당에 칠백억이 가져갔고 주식 선택의 변동이라고 해서 이것은 주주들이 돈을 다부 그 집어넣은 거고요. 자기 주식 취득으로 인해 가지고 주가를 올리려고 한 건지 예, 거의 오백억 정도를 또 그 자기 주식을 다시 샀습니다. 요런, 요런 그 복잡한 그런 내용이 그 이 주주 잉여 현금 흐름 내역이 되겠어요. 어, 그리고 그 유상증자가 이천이십일 년도에 오천억이 있었습니다. 이런 데다가 이제 돈을 이천이십일 년도에 돈을 들이밀었는데 성과는 떨어지면서 실물자산 쪽에 돈을 들여서 하이브 같은 데다가 돈을 투자를 했다. 음, 이런 얘기가 되겠네요. 그래서 어디다 그렇게 투자를 많이 하느냐? 종속기업에 이런 많은 데다가 한 팔천육백억 정도가 투자가 되어 있습니다. 크게 나간 데를 보면은 두나무 앤 파트너스라는 데도 투자관리 자산운용하는데 이런 데가 이제 강남에 빌딩 사고 뭐 그런 거 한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또, 어, 캡스톤 일반 부동산 사모투자, 어, 이런 데도 크게 돈이 나가 있고, 어, 이런 쪽에 이제 그 부동산 뭐 이런 쪽으로 많이 그, 어, 투자를 했네요. 그리고 이제 관계기업의 에, 하이브 엔터테인먼트에 그 오천칠백팔십팔억 원을 또 투자를 했다. 어, 그렇게 돼 있어서 그 관계기업의 전체 그 투자액은 한 육천오백억, 그 다음에 이제 그 종속기업은 팔천육백억, 그러면은 한 천오백억, 일조 오천억 정도를 그 이 들어온 자본 가지고 여러 군데 이렇게 그 지금 투자를 하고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그 주가는, 음, 이게 그 가, 가상자산 거래소에 나오는 모양입니다. 증권 플러스 비, 예, 자료는 증권 플러스라는데 비상장인데 그 상장이지만 주식 거래는 되는 모양이죠. 그 자산, 가상자산 거래소에서 어, 이천이십일 년도에 오십사만 원 하던 게 한 팔만 오천 원으로 뚝 떨어졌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기준으로는 피비, 피비알이 거의 그 육백 퍼센트, 어, 육인데 영 점 칠사로 크게 떨어졌습니다. 어, 대부분 돈을 잃고 나왔다. 아, 이렇게 봐지네요. 주주 내역을 보니까 송치형 씨라고 천구백칠십구 년생인데, 어, 이십오 퍼센트 가지고 있고, 김형년이라고, 어, 천구백칠십육 년생인데, 에, 이 대 주주로 돼 있는데 사내이사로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근데 이천이십이 년도부터는 그 이천이십이 년도부터 매출이 급락을 했는데 영업수익이 이때 이제 물러난 것 같은데 이 대 주주예요. 이 대 주주. 우리기술투자가 칠 점 이일 퍼센트 가지고 있고, 카카오 인베스트먼트가 십 점 육일 퍼센트를 가지고 있고, 하나투자증권이 오 점 구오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 거로 소개되는 회사입니다. 이런 기업에서는, 어, 우리는 뭘 필히 해야만 하느냐? 엔트리 포인트, 어, 순수 변동비, 음, 그 다음에 quality, choking, 이거 제조업에 특화된, 에, 그런 요소이기 때문에 어, 이런 서비스 업종은 음, 뭔, 뭐를 그 해야 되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어, 어쨌든 그, 그 수수료, 어, 수수료 그거가 이제 그 말하자면 건드려야 될 대상인 거죠. 그런데 그거보다도 또 영순위는 뭐냐 그러면 역시 sales revenue, 그 수익, 영업 수익을 어떻게 많이 올릴 거냐, sales promotion and marketing 활동들을 이렇게 좀 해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이상 어, 두나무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